네, 여기는 어, 파로호 양구 어, 공수리 공수대교입니다. 이쪽은 너무 완만해서 글쎄 뭐 좌대를 들고 들어가기 전에는 어, 포인트가 안 나오고요. 아니면 저기 가서 보팅, 요, 요 길바닥 라인으로 보팅해도 좋을 듯 하고요. 그리고 저쪽 황토 펜션 쪽에는 지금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저쪽으로. 황, 음, 네, 황토 펜션 쪽으로는 사람이 낚시하시는 분이 거의 없고, 그리고 이 잠수교가 이렇게 다 잠겼습니다. 여기 슬로프 참 좋아요. 슬로프. 어, 보팅 하시는 분들 여기 슬로프 참 좋아요. 그리고 먼저 제가 저기 저 앞에서 낚시를 했었죠. 저쪽에서. 그리고 다 잠겨버렸네요. 다 잠기고 지금 낚시하시는 분들이 다 저 상류 쪽으로 올라가셨습니다. 저도 오늘 여기 낚시하려고 왔는데 저기 올라가서 어, 자리가 있으면 저기서 한번 하려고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. 아, 제 자리?
자리 여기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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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자리 좀 하나 주세요. 자리 좀.
얼른 아무 데나 앉으면 되지 뭐.
아니, 바닥이 깔끔해야지.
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
저, 저 옆에? 네, 물 안 늘죠, 이제는 별로.
예. 예. 여기, 이거 입지 말 사용하세요.
이거 누가 잡으신 거예요, 이거?
어저께 낚싯대 하나 부러뜨리고, 아니요.
와, 사장님 잡으신 거예요? 그럼요.
옆에 사람.
우와, 이게 뭐야? 잉어잖아.
<laughs> 어저께 네 마리 터뜨렸어요.
이야, 잉어 봐.
낚싯대 하나 부러뜨리고.
<laughs> 나 싫어, 나 싫어. 아, 여기 옆에 괜찮을까요, 자리?
옆에 앉으세요, 옆에.
예, 옆에. 예, 그럼 여기, 여기 좀, 오늘 여기 신세 좀 지겠습니다.
저 옆에, 여기.
예.
네. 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, 여기, 어, 어, 어디에 딱 자리 좀 하나 주십시오.
여기, 여기, 여기.
또 이 옆에 분이 싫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제 자리예요.
아, 그래. 그럼 여기 몇 칸대, 물이 빠지는구나, 이제 좀. 몇 칸대 피우면 될까요?
여기, 내가, 예.
한 이 구대? 이 구대.
내가 지금 여기, 이게, 십사 층이거든요.
예. 아, 십사 척.
십사 층인데 여기, 여기 그, 또 있잖아요.
수초 라인 끝에. 아, 라인 끝에.
딱 넘기면 돼요.
아.
그러면은, 삼 미터, 이 점 오 미터, 삼 미터.
삼 미터 정도 나와요, 수심이? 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쪽 한번 보세요.
예. 아, 딱 삼 미터 안, 조금 빠지겠네, 수심이.
예.
예, 딱 좋아요.
아, 나, 나는, 나는 여기, 소위,
아, 뭐, 뭐, 뭐 잡으셨어요? 한번 봐봐요. <laughs> 이건 뭐예요? 이, 이것도 잉어요? 어, 이거 붕어 같은데?
토종,
토종. 어휴, 한 아홉 치 나와요?
이거 한, 이거 삼십칠인가?
어, 거의 한 삼십 넘, 넘는 거, 월척, 월척급 되네, 월척급.
예, 그것은 옆에 사람이 하복 한 마리 준 거고,
오, 이야. 오, 예, 오늘, 그럼 오늘 여기서 같이 한번, 예, 이거 촬영 좀 하겠습니다.
작은 거까지 해가지고, 채비 좀 튼튼히 하세요, 잉어 때문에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저께 쇼를 했어요.
예.